이번 시간에는 교차로 사고 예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서울지부 안전교육부 이영미 교수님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준비한 영상 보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교차로는 전후 좌우 여러 방향의 차량이 동시에 움직이는 만큼 위험성이 항상 존재합니다. 따라서 운전자에게는 더욱 큰 주의가 요구되어지는데요. 하지만 신호를 정확히 확인하지 않고 서두르거나 무리하게 통과하는 운전자가 있어 전체 교통사고의 약 50%가량이 교차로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차로의 안전한 통행 방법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교차로의 안전한 통행 방법 몇 가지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사고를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몇 가지만 소개해 주시죠.
네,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신호준수입니다.
네.
모든 운전자는 상대방이 신호를 지킬 것으로 예상하고 움직이기 때문에 나 역시도 상대방 운전자가 내 행동을 예측할 수 있도록 신호를 준수하는 것이 기본이 되어야 하고요.
네.
내 신호라고 할지라도 안전을 확인한 후에 여유롭게 출발하고 혹시 모르게 뒤늦게 들어오는 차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나의 신호 차례가 왔더라도 안전이 완전히 확보된 후에 출발하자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자, 두 번째는 뭔가요?
네, 두 번째는 꼬리 물기를 하지 않는다입니다.
네.
신호가 바뀌어서 출발하려고 하는데 꼬리에 꼬리를 물고 들어오는 차량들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서 짜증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특히나 차가 많이 밀리는 출퇴근 시간에 이런 경험들을 아마 한두 번쯤은 해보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막 경적 울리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네, 어떤 사람은 잘 몰라서 실수로 들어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조금 더 빨리 가기 위해서 나까지만 하는 마음으로 교차로에 무리해서 들어가는데요.
<laughs> 조금 찔리기도 하네요. <laughs>
도로교통법에 따르면 교차로에 진입할 때 앞차의 상황에 따라 교차로에 정지하게 되어 다른 차의 통행에 방해가 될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교차로에 진입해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교차로에 진입하면 안 되는 규정까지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 경우 운전자가 무리해서 교차로에 진입하게 되면 범칙금이 부과되는데요. 승합자동차는 5만 원, 승용자동차는 4만 원, 이륜차는 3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와, 범칙금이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야겠네요.
꼬리물기는 엄연한 위법행위이고 차량 통행에 방해가 될 뿐만 아니라 결국 도로의 정체를 야기시켜서 모두에게 손해라는 것 꼭 기억하셔서 절대로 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에게 손해인 꼬리 물기 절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살펴볼까요?
네, 마지막으로는 신호가 없는 교차로나 회전교차로에서는 무조건 양보하라입니다.
네. 이 양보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따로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닌가요?
교차로에 신호가 있으면 신호의 도움을 받아서 신호에 따라 진행을 하면 될 텐데 좌우를 확인할 수 없거나 교통정리를 하고 있지 않은 교차로에서는 교차로에 진입하기 전에 반드시 일시정지하거나 또는 서행하면서 안전을 확인하고 진행하는 것이 운전자들에게 습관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네, 법에는 규정되어 있지 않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양보하고 협력하면 좋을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도로교통법에서는 교차로의 우선순위를 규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양보에 대한 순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네.
누가 먼저 가느냐가 아니라 누구에게 먼저 양보하느냐를 기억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긴급 차량이 있으면 긴급차가 먼저 진행할 수 있게 해주고, 또 이미 교차로에 들어가 있는 차가 있을 경우에는 교차로에 들어가 있는 차에게 양보하도록 하고, 또 도로폭이 넓은 주도로와 도로폭이 좁은 부도로의 교차 시에서는 주도로에서 진입한 차에게 진로를 양보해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세 가지 꼭 기억을 해야겠고요.
네.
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을 막상 도로 상황에서 내가 맞닥뜨렸을 때 그 우선순위를 기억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신호가 없는 교차로에서는 내가 먼저 양보하자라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자, 이어서 회전 교차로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어떤 점들을 염두에 두면 좋을까요?
회전교차로는 1960년대 영국에서 개발이 되었는데요. 교차로의 소통 확보, 교통사고 예방, 그리고 에너지 절감 같은 면에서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미 유럽 같은 선진국에서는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교차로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2010년부터 본격적으로 설치되었고 점차 그 수를 늘려가고 있는 중인데요. 먼저 회전교차로에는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신호대기 시간이 당연히 없겠죠.
네.
그래서 교통 흐름이 원활해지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신호 대기 중에 발생하는 연료 소모와 대기 오염 역시 줄일 수 있고요.
음.
세 번째로는 회전 차량이 우선이기 때문에 교차로 내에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상충 횟수를 줄여서 교통사고 발생 가능성이 확실하게 낮아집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환경 오염 예방도 되지만 안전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라는 말씀 해주셨어요. 네.
이렇게 굉장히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회전교차로이지만 운전자가 꼭 지켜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회전교차로의 기본 운영 원리는 양보입니다.
네.
그래서 교차로에 진입하는 차량은 이미 돌고 있는 차량에게 순서를 양보해야 하는데요.
네.
교차로에 들어가기 전 앞 정지선에 멈춰서서 교차로에 통행 중인 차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시고 회전교차로 내부에서 주행 중인 자동차를 방해하면서 무리하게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네. 일단 정지했다가 앞에 주행 중인 차량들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안전이 확보된 후에 합류하는 게 좋겠네요.
네. 진입 전에 꼭 멈춰서서 확인하고 통행 중인 차량에게는 양보하고 진입 후에는 원하는 출구로 잊지 말고 나가시는 것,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게 적응이 안 됐을 때는 계속 원을 돌았거든요. 잊지 말고 출구로도 안전하게 빠져나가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교차로와 회전 교차로에서의 사고 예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어요. 짧게 요약 한번 해주시죠.
네, 신호는 운전자 상호 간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신호가 있으면 신호를 따르시고요. 만약에 신호가 없으면 서행하면서 주변을 살펴보시고 좌우를 확인할 수 없거나 교통이 빈번한 경우에는 일시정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교차로와 회전 교차로에서의 사고 예방법 알아봤는데요. 신호를 잘 지키는 것, 안전이 확보된 후에 진입할 것 모두 중요하지만 가장 중심이 되어야 하는 마음은 양보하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